근데 5,000원인 거. 여기는 다 셀프고.
내가 꿀팁을 공부해왔거든. 살살 눌러야 돼. 반만 눌러야 돼. 그래서 천천히.
아래 두껍게 해라, 두껍게.
아래를 두껍게 하래. 공부해왔잖아.
얇잖아, 뭐 하는 거야?
것 같아.
흘리지 마라.
어머!
손에 닿은 거 먹고 콘 놔줘라. 잘 먹을게. 너무 없어 보인다, 사람이.
멋지신가? 아, 그래요?
여기서 만두 살 거야.
2,000원 말도 안 돼. 얼마 전에 이거 2만 원 했잖아, 이거.
이게 당도가 오르면 약간 노르스름해져요?
네, 그래진 거예요. 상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.
네, 송이 2,000원. 말도 안 돼.
아,